솔가 철분 25은 35% 할인된 가격으로 25,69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2026년 10월 31일 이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상품이며 캡슐 형태의 제품으로 임산부를 대상으로 하는 제품입니다. 비건 여부와 유기농, 친환경 등의 상세 정보는 상품평이나 상세 설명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상품평이 많이 달려있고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품 리뷰는 영상이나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솔가 철분 25는 사용감이 탁월하다는 평이 많이 있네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비타할로 철분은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캡슐 형태의 철분 보충제로 소비기한은 2026년 7월 7일 이후까지입니다. 개당 중량은 22.5g이며 90캡슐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상품평 11,341개 중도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며 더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과 신뢰성을 갖춘 상품으로 장기적인 건강보호를 위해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만약 추가 질문이 있거나 필요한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나우푸드 철분 18mg 베지 캡슐은 12%의 할인을 받고 20,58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2028-09-01 이후까지 사용 가능한 상품이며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타입의 캡슐 제품입니다. 240정으로 총 120개입이 포함되어 있으며 2212개의 상품평이 작성되어 있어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높은 할인율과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